자, 오늘은 대학수학능력시험 이천이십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입니다. 평가 시행계획 발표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십육 일날 나왔는데 제가 너무 늦게 올리네요. 네, 요거는 이제 뭐 적정 난이도 유지하기 위해서 모의평가를 실시한다고 하고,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사탐, 과탐, 그리고 제이외국어 한문 이렇게 시행을 하고요. 그래서 뭐 요거는 칠십 퍼센트 수준 정도 이비에스 교재 유지를 한다고 했고요. 뭐 장애인 권익보호 및 편의 증진을 위해서 점자 문제집 필요한 희망자는 뭐 이렇게 본다고 하네요. 접수 기간은 사월 일일부터 십일일. 요거는 저번 설명에서 있었죠. 요거 어디 가서 하시면 돼요. 재학 중인 학교나 졸업생 학교는 희망에 따라 출신 학교 또는 학원, 검정고시 이런 데서 신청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의평가 출제 내용 유출 사건을 계기로 개정되어 문제 전 유출 기부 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이고, 유출해봤자 도움 하나도 안 돼요. 이거 잘 봐봤자 뭐가 도움 되겠어요. 차라리 제대로 된 실력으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거는 응시생은 만 이천 원 국고에서 지원. 네. 구 등급까지 있고, 예, 성적표 통지서죠. 요거는 수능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아마 배부를 할 거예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겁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유월 모의평가 시행 공고. 네, 요거는 시험일이 유월 사일입니다. 네, <clears throat> 유월 사일이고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사탐, 과탐, 직탐, 그리고 제이외국어 한문 이렇게 보고, 한국사는 반드시 필수 영역이고요. 나머지 영역은 전부 또는 일부 신청하고, 영역별 문항수는 국어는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열 시까지 사십, 팔십 분 동안 사십오 문항을 풀겠고요. 수학은 열 시 반부터 열두 시 십 분, 백 분 동안 삼십 문항을 풀고, 영어는 한 시 십 분부터 두 시 십 분까지 칠십 분 동안 사십오 문항을 풀고요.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게 되겠습니다. 네. 한국사, 뭐 직탐 이건 백이 분? 왜 이 분을 주지?
그 다음에 요거는 삼십 분, 아, 합쳐서, 요건 이제 합쳐서 백이 분인데 그걸 이제 나눠보면 문제지 회수 시간이 이 분이 있어서 그 이 분 동안 회수를 하고, 네, 그거 포함해서 전체적으로는 백이 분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때는 쉬는 시간은 따로 없죠. 네, 쉬는 시간 이때는 삼십 분인데 수능이랑 거의 비슷하게 똑같이 보네요. 그래서 뭐 삼십 퍼센트 정답은 답안지에 표기. 그래서 국어 출제 범위는 화법과 작문, 독서문법, 문학을 바탕으로 출제. 가형은 이제 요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공구학번 마지막 출제 범위입니다. 미투, 확통, 기백. 이거는 가형이고, 수투, 미원, 확통. 요거는 나형. 그리고 영어는 영어원, 영어투를 바탕으로 다양한 소재의 지문과 자료를 활용해서 출제합니다. 한국사는 필수고요. 기본 소양을 평가하기 위해 핵심 내용 위주로 출제를 한다고 합니다. 탐구는 아홉 개 과목 중 최대 두 개, 생윤, 윤, 윤리와 사상, 한국지리, 세계지리, 동아시아사, 세계사, 법과정치, 경제, 사회문화. 그리고 과탐은 여덟 개 과목이죠. 물원, 물투, 화원, 화투, 생원, 생투, 지원, 지투 이렇게 여덟 개 과목이 있겠고, 직탐도 열 개 과목 중 두 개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외국어는 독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중국어, 일본어, 러시아어, 아시, 아랍어, 베트남어, 한문. 네, 이런 식으로 가네요. 예, 이제 나머지는 거의 전범위고요. 수학을 보시면 미투는 전범위, 미적분 이는 확통은 확률까지 이 단원, 삼 단원만 뺐네요. 그 다음에 기백은 이 단원 평면 벡터까지. 나형도 마찬가지로 수학 이 한 과목은 전범위고요. 나머지 미적 무원은 다항함수 미분법까지 적분법 안 들어가고, 확통은 확률까지. 확통은 똑같죠. 확통만 똑같고 나머지는 과목이 다릅니다. 화학도 요거 한번 참고하시고, 이 과목들은 출제 뭐야 이거 출제 세부 범위가 조금 다르죠. 응시 자격은 고삼 재학생, 고등학교 졸업자, 검정고시, 고등학교 졸업 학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시험 접수자 포함해서 동등한 학력이 있다고 하는 자, 졸업 예정자, 졸업자. 졸업자는 출신 학교 와서 봐도 되고 학원 가서 보셔도 되고. 네, 여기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이 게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분증 뭐 이런 거 사진 두 매. 사진을 많이 뽑아 놓으셔서 쓸 때가 유월, 구월 수능 쓸 일이 있겠네요.
뭐 서울에는 이렇게 전화를 하시고, 고등학교가 없는 수험생 경우는 뭐 이런데 연락을 하셔서 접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 이천 원, 재학생은 국고 지원, 졸업생들이나 기타 응시생은 만 이천 원 지불을 해야 되고요. 싸네요, 이건. 수능은 한 오만 얼마인데 오만 칠천 원이었나? 그리고 공개 장소, 이비에스 뭐 이런데 정답 이의 신청. 그리고 채점 성적 공지는 유월 이십구일, 네, 유월 말에 하네요. 뭐 부정행위 당연히 안 되고요. 이런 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미리 연습을 하는 건지 수능을 대비해서. 그리고 답안 작성은 컴퓨터용 사인펜, 그리고 기타 필기구 사용하면 불이익 받을 수 있고, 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요게 제일 자세히 하더라고요. 출제 방향 또 그냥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요거 아까 다 예약, 요약본에 다 있죠. 요 배기본. <clears throat> 그리고 시험 관리기관은 뭐 채점해서 접수하고, 문제 유형 시험 방법은 홀수 짝수형이 없죠. 수능에만 있습니다. 이건 단일 유형으로 제작되고, 단답형 모든 정답은 답안지 해당 란에 표기. 뭐 여기 일정이 다 있네요. 삼월 이십육일에 지금 공고를 했고요. 사월 일일부터 십일일 요거 접수기간 끝났네요. 접수 끝났고, 시험일은 유월 사일이고 답안지 회수 당일, 당일날 회수를 하겠지만 그거 이제 전체적으로 학교, 뭐 학원 이런 데서 회수를 다 해서 이십오일날 성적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비에스는 칠십 퍼센트 수준, 십 퍼센트 수준으로 되겠고, 뭐 해당 연도 수험생을 위한 교재 중 평가원이 감수한 교재 및 강의를 연계로 한다고 합니다. 네, 학생들 균형 있는 영어 능력을 형성시킬 수 있는 학교 학습을 유도하기 위해 예능 절대평가. 예, 요거는 최근에 바뀌었죠. 요걸로 이제 계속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어, 수학을 이제 좀 많이 보는 추세죠. 대학교에서도. 출제 범위 이런 식으로 되고, 수학은 가형, 나형 중에 선택을 하고, 사탐은 아홉 개 과목, 과탐은 여덟 개 과목 중에 두 과목씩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이외국어도 한번 보시는 분은 아홉 개 과목 중에 한 개 과목 선택하면 되고요. 출제 범위 뭐 이렇게 한문을 포함해서 아홉 과목입니다. 제이외국어 한문은.
그리고 출제범위 아까 설명드렸고요. 수능 특강이 연계 교재네요. 수능 특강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홈페이지에 공고를 한다고 합니다. 이비에스에도 했나 보네요. 저는 평가원을 들어가서 확인했는데 학교, 학원 뭐 이렇게 학원도 좀 등록이 된 학원에서 보시면 되겠죠. 뭐 재수종합반이나 그런 데는 학원 자체 내에서 보겠네요. 문제지, 답안지 및 영어 듣기 씨디 제작 배포, 시험 실시 준비, 뭐 이렇게 각 학원은 반별로 백 명 미만이 되도록 인원을 편성해서 반번호, 수험번호가 부여되지 않도록 유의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번호를 다 정해서 이제 시험란에 기록을 하겠죠. 답안지 회수, 채점 및 성적 통지, 개인별 성적 통지표 및 성적 일람표 제공. 네, 이렇게 뭐 똑같이 수능이랑 이건 같습니다. 요, 요걸로 제가 블로그에도 써놓겠지만 이런 식으로 주말 같은 날, 재학생분들은 일요일 같은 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딱 요 시간에는 국어 공부하고 잠깐 쉬었다가 수학 공부했다가 쉬었다가 영어 공부했다가 이런 식으로 점심도 어, 여기 점심 먹고 영어 공부했다가 또 쉬었다가 한국사 공부했다가 쉬었다가 과학 공부했다가 뭐 이런 식으로 수험생들은 공부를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네, 두 시 십 분에 끝나죠. 그래서 유월 평가원 같은 경우에 제가 문제를 만약에 받아서 풀려면 이 시간 이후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 점 칠 배 연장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 점 오 배 연장 운영을 하고요. 요거는 시각장애 뇌병변, 요거는 중증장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서약서 이런 거는 네, 학원명, 주소, 원장이 서약서를 해서 이런 거 책임진다 뭐 그런 거를 내는 내용 같네요. 접수를 하려면. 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유월 모의평가 시행 계획을 평가원에서 공부를 했고요. 이제 유월 보시면 본격적으로 본인이 어느 정도 공부를 했는지 정확히 판가름이 나겠죠. 이때는 재수생들도 다 같이 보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